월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. 오늘은 아이고 이거 세워둘 데가 없네. 네, 오늘은 <laughs> 여기 따꼬벨에 왔습니다. 네, 뭐 아시다시피 여기 이제 미국 본다고 하면은 아 이제 밖에서 사 먹는 게 또 굉장히 비싸지 않습니까? 네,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예, 미국 사람들이 이제 또 이제 밖에 나가서 이렇게 또 먹는 것을 본다고 하면은 따꼬벨을 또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좋아하거든요. 네, 저도 이 따꼬벨을 이렇게 또 좋아하는데 왜 이렇게 따꼬벨을 좋아하느냐? 바로 가격이 미쳤기 때문이죠. 네, 그러면서 아마도 이제 미국 내에서 아마 이 가장 가성비가 좋은 음식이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, 제가 오늘 네, 시킨 것은 이 따꼬벨 앱에서 이렇게 또 시킬 수 있는 것이 있거든요. 네, craving 뭐 박스라고 해가지고, 예, 이 다른 주에서는 뭐 오 달러인가 그런데 여기 캘리포니아에서는 이제 좀 더 비싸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여기 이제 캘리포니아에 <laughs> minimum wage가 이십 달러가 이렇게 또 넘어서지 않습니까? 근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따꼬벨에 이제 craving 박스 이제 가장 싼 거 veg거든요. <laughs> 네, 고기가 들어가지 않는 네, craving 박스가 단돈 오 불 구십구 이렇게 또 하거든요. 음료수까지 포함입니다. 음료수까지 이렇게 또 포함이 된 <laughs> 이 콤보 가격이 오 불 구십구 캘리포니아에서. 네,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여기 캘리포니아에서 아마도 이제 가장 가성비가 좋은 패스트푸드 음식을 한번 <laughs> 같이 먹어볼까 합니다. 네, 네, 제가 지금 좀 전에 시켰거든요. 앱으로 이렇게 또 시켰는데, 네, 그런데 <laughs> 따꼬벨은 네, 시키면은 좀 오래 걸리네요. 네. 네, 아마 지금 뭐, 네, 이 drive through order가 이렇게 또 많다 보니까 이 drive through order를 이렇게 또 먼저 주기 때문에 이렇게 또 느린가? 어쨌든 기다려보고 있습니다. 지금 오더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네, 굉장히 좀 이제 오래 걸렸는데 어쨌든 간에 이게 오 불 구십구, 오 불 구십구. 예, 미치도록 싼 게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. 네, 그러면은 예, 제가 네, 시킨 거, 네, 이게 craving 박스라고 해가지고 네, 지금 이렇게 또 special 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. special 하고 있는 게 있는데 뭐가 이렇게 또 네, 들어있냐면은 우선 네, 이 cheese bean and rice burrito, 네, 요거 이렇게 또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예, 요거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 specialty 그 랩이라고 해가지고 네, 랩을 이렇게 또 해가지고 안에다가 원래는 뭐 ground beef랑 이렇게 또 하는데 네, 이거는 이제 vegetarian이다 보니까 뭐 black bean이랑 이렇게 또 해가지고 네, 들어있는 거 있거든요. 요거 이렇게 또 있고요. 네, 그리고 여기는 감자 있지 않습니까? 네, 감자까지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 네, 요거는 이제 다 소스네. 네, 제가 또 이제 핫소스를 이렇게 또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핫소스, 예, 잔뜩 이렇게 또 줬고요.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예, 이 랩 그 이렇게 또 누른 거 하나랑 예, 브리또 하나랑 그리고 이렇게 또 감자 이렇게 또 해가지고 음료수까지 해가지고 이게 전부 다 해가지고 단돈 오 불 구십구밖에 하지 않거든요. 미치지 않았습니까?
예, 그래서 아마도 이제 미국 내에서 이제 가장, 예, 저렴한 가성비, 초가성비 음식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. 그래가지고 미국 사람들이, 예, 이 따코벨을 굉장히 좋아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. 이거 다 먹으면은 아마 칼로리가 한 이천 칼로리 되지 않나 <laughs> 생각이 들거든요. 예, 요거 하나 먹으면은 하루 한 끼, 예, 그 가능하다라는 그런 소리죠. 어쨌든 간에, 예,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잘 세워지나? 어, 세워진다. 예, 그러면은, 예, 이거, 우와. 예, 감자를 보여드리면은 여기 이렇게 또, 네, 감자가, 아, 잘 있지 않습니까? 음, 네, 치즈까지 이렇게 또 올려져 있고, 네, 그리고 뭐 크림까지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 이게 또 그렇게 또 별미거든요. 여기에다가 케찹을 이렇게 쫙 뿌려가지고, 이야, 뿌려가지고 요거 이렇게 또 한 입 먹으면은 막 기가 막히거든요, 이거. <laughs> 그리고 이거 전부 다 해가지고 오 불 구십구, 음료수까지 포함해가지고 오 불 구십구가 진짜 미친 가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은 메인 음식인 이 랩, 아, 요거 이제 랩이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. 이게 원래는 그라운드 비프가 이렇게 또 들어가는데, 근데 이거는 또 이제 싼 것이기 때문에 <laughs> 가장 싼 거, 이제 가장 싼 거를 이렇게 또, 예, 이 미국 사람들이 이거 <laughs> 가난한 사람들 많이, 저같이 가난한 사람 많이 먹거든요. 그리고 이제 vegetarian이다 보니까, 예, 몸에도 솔직히 말해서, 예, 이 그라운드 비프보다는 이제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. 어쨌든 파이어 소스가 이제 가장 맛있거든요. 디아블로 소스는 조금 이제 묽어가지고, 네, 파이어 소스가 가장 맛있더라고요. 파이어 소스를 여기다 딱 얹어가지고, 음, 어, 맛있어. 네, 여기 안에 보시면은 딱딱한 그 타코 쉘 있지 않습니까? 음, 타코 쉘도 하나 들어가 있고, pinto bean도 이렇게 또 있고요. 음, 그리고 네, 블랙 빈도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, 거기에다가 네, 야채, 네, 뭐 lettuce랑 그리고 네, pico de gallo 있지 않습니까? 네, pico de gallo까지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, 네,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또 눌러지다 보니까, 네, 이 겉에가 이렇게 또 바삭하니 네, 기가 막히거든요. 음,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게 그냥 고기가 없더라도 맛있어요. <laughs> 타코벨은 이 소스 맛으로 먹는 것이거든요. 이 소스. 이 소스가 워낙 맛있다 보니까 소스만 맛있으면은 그냥 괜찮다. 야, 그리고 이 감자. 네, 감자가 기가 막히게 진짜 맛있습니다, 이거. 음. 그리고 이거 전부 다 해가지고 네, 네 가지가 단돈 오 불 구십구이지 않습니까? 그런데 요거 이제 개별로 본다고 하면은 요거 하나에 그냥 이것만 사면은 오 불 팔십구인가 그러거든요. <laughs> 오 불 팔십구. 그러니까 이제 이거 살 바에야 십 센트 더 해가지고 요거 네 개를, 예, 다 살 수가 있다. 그리고 이렇게, 예, 이 스페셜을 먹을 때에는, 예, 앱이 꼭 필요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따코벨 앱을 다운을 받으셔가지고, 예, 거기에서 이렇게 또 오더를 하시면은 캘리포니아에서는 오 불 구십구인데, 예, 아마도 이제 다른 주에서는 오 달러로 이렇게 또 알고 있거든요. 예, 그러니까, 예, 여기 미국 사람들이, 예, 무지하게 좋아하는, 예, 따코벨이 왜 이렇게 또 좋아하는지 하고 본다고 하면은 가성비가 미쳤다.
음, 거기에다가 맛있어요. 네, 맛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. 맛있어. 음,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제 가장 싼 거를 이렇게 또 사긴 샀는데, 이거 이제 똑같은 구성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고기가 들어간 게 있거든요. 네, 그라운드 비프 이렇게 또 들어간 게 있는데 그거는 이 달러인가 더 비싸요. 네, 그래가지고 네, 팔 불, 네, 칠 불 구십구, 네, 칠 불 구십구 낸다고 하면은 여기도 고기가 들어가고 여기 브리또에도 이제 고기가 들어간다. 네, 어쨌든 간에 그거를 사든지 요거를 사든지 네, 굉장히 싸게 네, 배부르게 이렇게 또 먹을 수 있는 게 아닌가 네, 생각이 듭니다. 음. 거기에다 이 감자가, 네, 감자의 별미예요. 네, 요거 이제 이 감자도 따로 산다고 하면은 이게 제가 알기로 이 불인가 삼 불인가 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여기는 딸려 들어온다. 음. 네, 그리고 여기는 야채도 또 이제 그냥 뭐 어마무시하게 많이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더 들어가 있다 보니까 또 먹는 데 있어가지고 죄책감을 이제 조금 덜한다. 야, 따꼬벨은 이 소스가 다인 것 같아요. 이 소스 없으면은 따꼬벨 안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오, 맛있어. 음. 음. 와, 이거 두 개만 먹어도 지금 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니까 치즈도 있어요. 치즈도. 네, 치즈도 있어가지고. 음. 음. 그리고 감자. 와, 지금 이거 두 개 먹지 않았습니까? 네, 두 개 먹었는데 배 터질 것 같거든요. 그런데도 이거 하나가 더 남았다. 아, 아직 한 발 남았다. 네, 이거는 그냥 이제 기본 브리또. 네, 그냥 이제 빈하고 그리고 라이스 있지 않습니까? 그 치즈, 네, 그거만 두는 건데 이것도 이제 은근히 맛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주 재료는 빈이에요, 빈. 네, 콩. 네, 그리고 이제 콩이 네, 프로틴도 많고 그렇지 않습니까? 네, 몸에도 좋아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이렇게 또 먹어도 괜찮다. 네, 여기 pinto bean이 잔뜩 들어가 있고 치즈도 있고 그리고 밥알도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 이것도 은근히 또 별미입니다. 별미. 이렇게 또 이제 배를 채울 때는 기가 막히거든요. 단돈 육 달러에 요거 하나 먹으면은 아마 이 칼로리가 한 천오백? 네, 천오백에서 한 이천 정도 이렇게 차지게 되면서 하루 한 끼 가능하거든요. 네, 요거 하나 먹으면 <laughs> 더 이상 안 먹어도 돼. 네, 너무 배불러가지고. 야, 그리고 이 파이어 소스는 진리다. 야, 이 파이어 소스 있으면은 네, 뭐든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와, 너무 배부르다. 네, 요거는 진짜 간단하거든요. 네, pinto bean rice 그리고 치즈만 이렇게 또 있는데 그래도 맛있어. 네, 파이어 소스 잔뜩 뿌리고. 음, 음. 아, 옆구리가 터져버렸네. 마지막. 단돈 오 불 구십구에 이 정도까지 이렇게 먹었다? 이거만큼 이 가성비가 있는 음식은 없지 않을까, 캘리포니아에 내에서 라고 이렇게 또 예, 생각이 드네요. 오 불 구십구에 네, 그 랩 이렇게 누른 거 하나, 네, 브리또 하나, 그리고 네, 감자 하나, 네, 그리고 이제 음료수까지 이렇게 또 해가지고 네 개에 단돈 오 불 구십구. 와, 지금 다 먹었는데 네, 배 터질 것 같고요. 네, 어쨌든 간에 오늘은 이렇게 또 따코벨, 네, 이 따코벨 이렇게 또 와가지고, 네, 이 미국 사람들이 왜 이렇게 또 따코벨을 좋아하는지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우선 맛이 있습니다. 네, 이 핫소스가 기가 막히게 맛있거든요. 이 핫소스가 이제 맛있는 것도 이제 네, 맛있는 것이지만 네, 그런데 가성비가 미쳤다. 네, 그냥 사면은 좀 비싸요. 네, 비싼데 앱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또 네, 스페셜을 이렇게 또 산다고 하면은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싸게 <laughs> 단돈 육 달러에 네, 미국 내에서 네, 최고의 이제 가성비의 음식을 이렇게 또 먹을 수 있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, 야, 이거 <laughs> 지금 오 불 구십구짜리 콤보 먹었는데 배 터질 것 같고요. 아마도 오늘은 저는 예, 요거만 먹고 이제 더 안 먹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간에 오늘도 네, 저랑 같이 이렇게 또 네, 맛있는 런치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그리고 내일 봐.
Missing someone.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. Love with, love with.